예, 안녕하세요. 아, 연화아씨입니다. 오늘은 또 토끼띠의 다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려야 되는데, 아우, 긴장이 되네요. 토끼띠가 참 뭐라고도 설명을 못하겠네요. 아, 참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laughs> 깝깝시럽다, 그죠? 근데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먼저 웃음이 나와요. 어, 근데 토끼띠도 역시나 긴장을 하셔야 되겠지만은, 어, 토끼띠가 유달리 애군이 많아요. 또 유달리 재수가 없어요. 유달리 바빠요. 혼자. 그리고 유달리 돈이 자꾸 자꾸 들어오는데 돈이 자꾸 자꾸 나가. 또 하늘을 원망하는 토끼띠보다는 내, 내 사주가, 내 팔자가 왜 그러냐고 맨날 팔자 타령을 해. 토끼 여러분들 팔자 타령 왜 하는지 모르겠네. 어, 팔자 타령하지 말고요. 어, 토끼띠 여러분들은 어, 신께 매달리든 또 아니면 어떤 종교로 내가 매달리든 매달리게 된다면은 어, 내 팔자가 아니면 내 괴로운 것이 이 눈물바람이 어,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답답한 게 풀어줄 수 있어요. 토끼띠는 어, 참 토끼가 제일 답답하네요. 어떻게 와 이거 참 토끼띠 참 답답하네요. <laughs> 어떻게 제가 점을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토끼띠는 어, 많이 움직이셔야 돼요. 일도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되고, 그리고 무슨 계획을 하면은 어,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하는 즉시 빨리 실행 옮기셔야지만 손해볼 일이 많이 없어요. 그래야지만 내가 돈이라도 금전이라도 운이라도 자꾸자꾸 어, 좋아지는데, 토끼띠 분들이 어, 특히 여자분 같은 경우는 어, 남자분들이 어, 나한테 자꾸 어, 안 좋은 것들을 자꾸 심어줘요. 어, 저 애는 뭐, 저 사람은 뭐, 저 사람은 가정이 왜 저래, 저 사람은 왜 저래. 자꾸 토끼띠 여자분들한테 그런 게 많은데, 토끼띠 여자분들은 음, 전생에 어, 업보다는 어, 나한테 애군이 너무 많을 수도 있겠지만은 토끼띠 분들이 너무 낙천적이에요. 낙천적이다 보니까 어떻게 내 팔자 타령하고 있고, 또 내가 왜 이렇게 안 풀려, 아니면 내가 왜 자꾸 이렇게 외롭고 힘들고 자꾸 남자도 자꾸 떠나고 왜 자꾸 이혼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자꾸 이렇게 몸이 아픈지는 모르겠다는 거는 본인들이 게을러서가 아니에요.
어? 본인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되는데 너무 낙천적이에요. 낙천적이지 않으려면은 내가 빨리빨리 움직이셔야지만이 어, 토끼띠가 이 답답한 것이 잘 풀어줄 수가 있다 그러거든요. 토끼띠는 또 조상님께서 많이 돌봐주셔야 되는 어, 띠분들이 많아요. 신이 아니고 신이 돌봐주는 것도 있겠지만 조상님들이 많이 많이 돌봐주셔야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조상님께도 많이 많이 어, 비셔야 되겠고, 또 조상님을 위해서 어, 제사라도 길이라도 잘 챙겨주신다면 어, 조상님이 꿈에도 어, 선몽, 그러니까 길몽, 어, 길몽에도 보여서 어떻게 내가 어, 힘들 때, 그리고 내가 진짜 괴로울 때, 이럴 때에 내가 조상님께 잘 이렇게 빌고 닦아주신다면은 조상님께서 분명히 음, 내 어, 꿈 속에 나타나서 나서 선몽을 보여주고 길몽을 이렇게 딱 보여줘요. 그러면은 어, 토끼띠 여러분들은 조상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겠다 이러시거든요. 그래야지만이 내가 뭐 애군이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금전이라서 답답한 게 어, 있다면은 이것은 어, 곧바로 어, 풀어질 수가 있고 답답한 게 해결될 수가 있어요. 토끼띠 분들은. 그래서 다른 분들도 옆에 주위 분들한테도 많이 어, 부탁을 하고 또 위로를 받겠지만 이분들은 조상님밖에 없어요. 조상님께 매달려야지만이 뭐라도 생기고 뭐라도 또 넘어갈 수가 있고 뭐라도 또 내가 어, 어려운 어, 어, 고초를 갖다가 어, 조상님 덕분으로다가 슬기롭게 지혜롭게 넘어갈 수가 있겠어요. 토끼 여러분, 토끼띠 분들을 얘기하니까 내가 가슴이 먹먹해져요. 괜히 눈물이 날 것 같고 가슴이 먹먹해졌거든요. 그러니까는 토끼띠 분들은 즐거운 생각, 낙천적인 생각, 그리고 어, 너무 이렇게 기가 너무너무 죽는 토끼띠가 많아요. 기 죽을 필요는 없어요. 그죠? 어, 조상님께서 잘 한다 그런다면은 조상님께서 기도 살려주고 어깨도 살려주고, 그리고 내가 금전으로 인해서 답답한 것도 조상님께서 엿들어주고 편을 들어준다. 왜? 내 자손들이, 내 자손나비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나를 찾아주고 고마, 나를 찾아주고 나를 또 봐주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그러니까 조상님들께 잘하면은 토끼띠 성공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결혼도 못하는 분도 결혼까지도 인연을 맺으실 분도 예, 조상님의 다 공덕이다 그렇게 하시거든요. 어쨌든 우리 토끼띠 분들은 음, 특히 어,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 어, 답답한 것이 참 많아요. 어, 특히 연애면 연애, 아니면 금전이면 금전, 아니면은 사람들을 갖다가 나를 갖다가 어, 안 좋은 시선들, 이런 것들이 여자 토끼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토끼 여자분들은 이십 대부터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까지 어, 조상님, 조상님께 매달려서 보시고 조상님 때, 조상님 기일 때나 제사 때에도 빠짐없이 그 참여를 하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은 조상님께서 꼭 이렇게 어, 도와주실 거라 저는 믿거든요. 어, 어, 토끼띠 여러분들은 어, 속궁합을 본다면은 토끼띠는 어, 같은 토끼띠가 또 맞아요. 왜? 같은 토끼띠 재수 없을 것 같지만은 어, 토끼띠 어, 분들은 토끼띠하고 잘 맞아요. 속궁합이. 어, 다른 어떤 띠보다는 어, 토끼띠, 토끼띠가 속궁합 잘 맞춘다거나 특히 부부, 부부끼리 토끼띠 같은 토끼띠라면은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은 어, 토끼들끼리 서로 음, 대화를 많이 많이 하시면 속궁합이 제일 잘 맞는 띠에 속해져 있다라고 하셔요. 그러니까는 어, 토끼띠 남자 여자 어, 부부 어, 님들께서는 어, 토끼띠끼리 속궁합이 뭐가 맞냐 그러시지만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서로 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은 분명히 속궁합이 찰떡궁합이 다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싸움이 많이 없고 금전에도 흘러나가지 않고 재산이 불어나면서 부경화를 넣을 수 있는 것도 이 토끼띠 부부 어, 속궁합에 다 들어와 있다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토끼띠는 또 뭐를 조심하냐면은 음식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수박이 나하고 안 맞다 그러시고 딸기도 나하고 안 맞다 그러셔요. 그리고 또 어, 인삼보다는 산삼이 나하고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것도 조금 피해가시면은 어, 아무리 좋은 음식도 아무리 값비싼 음식도 나가, 나한테 안 맞는 거는 조금 피해가시는 것도 어, 지혜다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는 토끼띠 분들은 이렇게만 잘 찾아서 드시고 안 드시는 거는 안 드셔야 되겠습니다. 토끼띠는 어, 꼭 삼재 때에는 삼재 때에는 토끼띠 삼재 때가 올 거 아니에요. 물론 지나갔겠지만은 앞으로 다가오는 삼, 어, 삼재 토끼띠는 물가를 첫째로 조심을 하셔야겠고요. 그러면 산보다는 어, 산가지고 가는 것을 조금만 자제해 주시면은 어, 내가 어, 구설이나 몸이 아프거나 자꾸 어, 이상한 꿈을 꾸지 않을 것 같아요. 아셨죠, 여러분? 그리고 토끼띠 분들은 어, 건강이, 건강이 별로 안 좋다라면은 토끼띠가 제일 약해요. 띠 중에서 토끼띠가. 어떤 사람은 쥐띠라고 그러는데 저는 쥐띠가 아니라고 봐져요. 그래서 토끼띠는 띠 중에서 최고 건강이 안 좋은, 어디가 안 좋냐면 기관지.
편도, 그리고 어, 가슴은 심장, 그리고 결핵, 그리고 자궁, 그다음에 어, 치질, 변통, 대장암, 대장염, 그리고 어, 옆구리에 이게 이게 어, 다 들어오는 맹장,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눈도 마찬가지인데 어, 눈의 안구 쪽에 백내장, 녹내장 이런 것이 많이 생겨요. 어, 그리고 예, 토끼띠 여러분들은 암보다는 어, 다른 데서 어, 이렇게 에, 기운 있잖아요. 밖에 나가다가 다른 집으로 가서 또 다른 동네로 가서 아니면 다른 어디 어디 여행 갔다 왔는데 그게 따라 붙은 어떤 기운 있잖아요. 그 기운에 굉장히 약해요, 토끼분들이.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많이 아파. 아니 괜히 그냥 아파. 다른 데 갔더니 신병 무병이라는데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그런 것보다는 내가 다른 데 가서 따라 붙은 어떤 세균 있잖아요. 세균의 전염에 대해서 내 코 속으로. 그래서 내가 어떻게 토끼들은 많이 약하다 그래요. 다는 아니겠지만은. 근데 그것도 어, 주의가 좀 필요하지 않겠나. 아니, 그러, 어, 그리고 어, 하시거든요. 그리고 토끼도 여러분들은 음, 어디로 내가 음, 이사를 갈까. 그리고 또 내가 집이 안 팔렸어요. 또 내가 또 어, 이동수가 돌아 직, 직장 이동수, 문서 이동수, 아, 소송권, 뭐 관재권 이런 것도 토끼분들, 토끼띠 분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거는 물론 나의 애군가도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또 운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보다 토끼띠가 어, 너무 낙천적이다 보니까는 빨리빨리 머리 회전이 안 들어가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손을 자꾸 만져줘야 되는 거예요. 양손을. 지압을 해주는 거예요. 양손을 자꾸 자꾸 만져줘야 되는 거예요. 이러면 어떻게 되면은 내가 몸은 빨리 움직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머리는 있는데 이 행동이 빨리 움직이지 못해요. 그러면 내 대뇌의 소뇌에 우뇌에 정중의 이 머리 부분이 남들보다 깨끗하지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양손으로 지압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꾸 만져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정말 심심할 때 화장실, 특히 화장실 앉았, 앉아있을 때, 화장실 앉을 때 이, 이 손, 이 손하고 이 손하고 자꾸 이렇게 만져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꾸 만지다 보면은 약간 내가 소화가 되네요. 머리가 맑아져요. 백 번을 하세요. 백 번을 하다 보면은 머리가 맑아지면서 뭐가 그동안 생각 안 났던 것도 생각이 나.
그리고 또 갑자기 어 내가 돈을 누구를 빌려줬는데 누구 빌려준 기억이 안 나. 그것도 생각날 수가 있어요. 아셨죠? 어, 그러니까 이렇게 앉아가지고 백 번을 화장실에, 토끼 화장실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세요. 백 번을. 그러면 머리가 되게 맑아져요. 아셨죠? 뭐 효과를 좀 보실 거예요.